안녕하세요. 시니쌤입니다. 여러분, 전통 식초는 알코올 도수 6에서 8%의 술을 만드는 알코올 발효와 식초가 되는 초산 발효를 거쳐 완성됩니다. 오늘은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생막걸리로 막걸리 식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트에서 유통기한 10일 이내에 효모가 살아있는 생막걸리라고 적혀있는 제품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막걸리는 멸균된 상태로 유통되나 생막걸리에 살아있는 효모는 발효를 도와 식초가 숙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막걸리 식초 만드는 준비물은 소독된 1리터 유리 용기와 생막걸리 2병, 면보, 고무줄입니다. 다음은 막걸리 식초 만들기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용 전 모든 도구는 반드시 소독 후 사용합니다. 생막걸리를 구입하여 상온에서 2일 동안 숙성하여 발효하기 좋은 조건으로 만듭니다. 흔들지 않은 알코올 도수 6%의 생막걸리는 맑은 윗부분만 발효통에 붓고 앙금은 버립니다. 앙금을 같이 섞어서 식초를 제조할 경우 군내가 나서 맛을 해치는 요인이 됩니다. 식초는 많은 양의 산소를 필요로 하는 호기성 발효를 하므로 발효통 윗부분은 맑은 공기가 들어가고 생성된 가스가 배출되어야 하므로 입구를 면보로 덮어 고무줄로 테두리 부분을 고정시킨 뒤 바람이 잘 통하고 그늘진 곳으로 초산 발효의 최적의 온도는 30에서 35도이며 식초가 되기 위한 초산 발효 과정을 거칩니다. 막걸리 식초를 담근 지 5일째가 되자 술의 향이 줄어들고 약간의 시큼한 냄새와 함께 얇은 초막이 생깁니다. 초막이 생겼을 때 2일 간격으로 살짝 흔들어 주어 초막을 깨주며 산소를 공급해 줍니다.
초막이 두꺼워질 때까지 깨주지 않고 방치하면 공기 중에 초산균이 들어갈 수 없어 식초를 망칠 수가 있답니다. 막걸리 식초는 발효와 숙성 기간을 합쳐 60일이 지나면 부드럽고 깊은 맛을 느낄 수 있는 발효 식초가 되며 이때부터 음용과 요리에 사용이 가능합니다.